안녕하세요, 크레이지 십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난 worst 축구화 일 위에 오른 프레데터입니다. 저 역시 프릭 이후 쳐다도 안 보는 사일로인데 이게 왜 이렇게 인기가 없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디다스뿐만 아니라 나이키의 에프지 스터드는 상당히 공격적이라 국내 잔디에 적합한 형태로 보기 힘든데 프레데터는 그 중에서도 단연 탑으로 생각되는 구조입니다. 대부분 세모로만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어느 방향이든 접지력은 충분할 것 같은데 너무 과해서 잔디에 쿡 박힐 느낌이라 사용자의 발목이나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는 형태로 생각되고, 이상하게 프레데터는 에이지도 마찬가지로 크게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점점 외면을 하는 게 아닌가. 앞에 말씀드린 스터드가 문제라도 이게 착화감이 좋으면 그나마 괜찮을 텐데 가장 큰 문제로 꼽을 수 있는 건 프레데터의 착화감입니다. 발저림 현상을 느끼시는 분이 많고 힐 카운터의 구조가 발을 잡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들썩이는 느낌도 받습니다. 그리고 인솔 아랫부분의 마감 처리는 이, 삼만 원대에서는 볼 수 있는 그런 마감 처리이기 때문에 보급형의 경우 너무 좀 성의가 없는 게 아닌가. 특히나 laceless 구조를 꾸준히 밀고 있는 아디다스 축구화는 착용하기가 굉장히 불편해서 손이 잘 안 간다라는 의견이 대부분이죠. 이천이십 년 이후 각 브랜드의 축구화 가격이 조금씩 상승을 했습니다. 엘리트급은 삼십만 원이 넘고 프로는 십만 원 중후반, 보급형은 구에서 십만 원 초반인데 보급형 중에선 프레데터가 가장 비싼 십일만 구천 원과 십이만 구천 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뮤테이터 때는 십삼만 구천 원도 있었어요. 그나마 이제 다행은 할인이 바로 적용되기 때문에 같은 시즌끼리 붙으면 조금 싼 것 같지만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다른 사일로들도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프레데터의 이점은 딱히 없다. 티엠포나 베이퍼만 보더라도 팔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고 미즈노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worst 일 위인 프레데터 정말 이대로 괜찮을까? 사실 코파도 이 위로 성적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스피드 포탈 말고는 아디다스 축구화 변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